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모바일게임 순위 top 20을 할 시간이죠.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어제 업로드 날짜였는데 제가 어제 퇴원을 했기 때문에 살짝 오늘 업로드를 하려고 합니다. 얼공 또한 상태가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아서 얼공은 다음 주 할 테니까 다음 주에 기대해 주시고, 그럼 20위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위는 피파 온라인 3M이 차지했습니다. 19위는 대항의 길이 차지했고요. 18위는 로열 블러드가 차지했습니다. 18위는 로열 블러드가 차지했습니다. 이번에 나온 신작이죠. 어느 정도로 진입할까 저도 무척 궁금했는데 18위라는 약간 안정적인 순위로 진입을 한 것 같아요. 어찌 보면 게임빌에서는 많은 투자를 한 게임이기도 해서 조금 더 높은 순위를 봤을 것 같은데 그래도 진입 순위가 이 정도라면 무난할 것 같고 과연 탑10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17위는 열혈강호가 차지했고요. 16위는 서머너즈워, 15위는 클래시 로얄, 14위는 리니지엠 12세 버전, 13위는 노드모바일, 12위는 페그오, 11위는 피만포커, 여기서부터는 탑10이죠. 탑10의 10위는 분개 서드, 9위는 X, 8위는 프렌즈 마블, 7위는 세븐나이츠, 6위는 테라 M이 차지했습니다. 6위는 테라 M이 차지했습니다. 테라M 계속해서 3위를 지키고 있다가 순위가 아주 조금씩 떨어지고 있어요. 결국 6위까지 떨어진 상태인데 결코 좋은 신호라고는 볼 수 없을 것 같고 무언가 이제는 방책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5위는 모두의 마블이 차지했네요. 5위는 모두의 마블이 차지했습니다. 프렌즈 마블이 나오고 나서 모마 이제 힘들어지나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역시나 모마는 그렇게 호락호락한 게임이 아니죠. 새로운 신규 캐릭터라든지 행템이 나오게 되면서 다시 상승하게 되었는데 역시나 참 대단한 게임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4위는 오버히트가 차지했고요. 3위는 소녀전선이 차지했습니다. 3위는 소녀전선이 차지했습니다. 소녀전선 요즘에 조금 이상하기는 해요. 뭐가 문제냐면 예전 같은 경우에 계속해서 상위권에서 놀았다면 지금은 좀 순위가 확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좋은 신호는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라왔을 때는 이렇게 다시 3위까지 올라오는 참 무서운 게임이기 때문에 팬덤만큼은 어마무시한 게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위는 리니지2 레볼루션이 차지했고요. 대망의 1위는 이번 주도 어김없이 리니지 M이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이번 주 모바일 게임 순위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사실 상위권까지는 또 역시나 소녀전선을 제외하고는 큰 변화는 없는데 그래도 밑에 보면은 새로운 신작도 있고 해서 모바일 게임은 여전히 계속 핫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신작 소식도 계속 있기 때문에 이 순위는 더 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이고요. 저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